안녕하세요. 악의 꽃에서 임호준 역할을 맡은 배우 김수오입니다. 오늘 드디어 십육 부 촬영까지 모두 마치게 되었는데요. 이 궂은 날씨, 비도 오고 폭염도 있고 한 궂은 날씨에도 항상 노력해주시고 열심히 찍어주신 스태프 여러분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임호준이라는 캐릭터를 칠 개월 동안 연기할 수 있게 해주신 저희 작가님, 감독님, 또 스태프 여러분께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. 호준이라는 캐릭터를 칠 개월 동안 하면서 정말 하루하루 너무 행복했고 배우는 점도 너무 많았고 또 호준이가 성장한 것처럼 저도 한층 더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무엇보다 악의 꽃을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께 너무너무 정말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. 또 배우 김수호의 모습도 앞으로의 행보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